보세요. 자, 절대값 그래프인데 일반적인 절대값을 그리는 것보다 특수한 꼴에, 특수한 꼴에 절대값을 구하는 방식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y는 f의 절대값 x의 꼴이 있으면 일 번 처음에 하셔야 될 일은 뭐냐면 절대값이 붙어있는 부분에 영 이상이라고 놓고, 자, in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에다가, 오케이, 영 이상인 그래프만 그리시고, 두 번째 정확하게 어떻게 받아들이면 되냐면 데칼코마니를 찍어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예를 들면 그래프가 이렇게 해서 원래 이런 그래프였다고 하면 잘려서 이만큼 잘려가지고 y축으로 똑같이 도장 찍어내듯이 찍어낸다고 생각하면 돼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일에 y축 대칭인 그래프. 자, 이 두 개를 플러스 시키는데 이제 이런 거는 외워서 짝짝짝 나와야 돼. 지금 그 x의 절대값이 붙어 있으면 이렇게 그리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이제 어떤 거냐라고 하면 y의 절대값이 붙어 있는 경우, 어쨌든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지금 그리게 되는 꼴은 지금 선생님이 얘기하는 이 네 가지 꼴인 거예요. 알겠어요? 예, 이렇게 됐을 때 y의 절대값이 있으면 일 번 y가 영 이상인. 그러니까 선생님이 이 범위 안에 있는 그래프만 그려야 돼, 이런 얘기요. 알겠어요? 이것도 이 범위 안에 있는 그래프만 그리는 거야. 물론 얘는 범위를 나눠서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그거를 정리했더니 항상 똑같은 패턴으로 나오니까 그래서 탁탁탁 그리기 위해서 알아두는 거라고. 알겠습니까? 예. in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그립니다. 자, x의 절대값이 있으면 y축이었어. 이번에는 어떻게 하냐라고 하면, 자, 일의 자, x, y의 절대값이 있으니까 어느 축? x축. 알겠습니까? x축 대칭인 그래프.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 두 개를 합쳐. 이런 얘기요. 자, 그러면 여기서 또 이 얘기 해주면 이렇게 그래프가 그려졌다라고 얘기하면 요게 y가 영 이상이니까 얘가 이렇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얘를 이렇게 해서 예, 잘록한 허리 만들어 주시면 되죠. 괜찮습니까? 여기까지? 예, 질문 없습니까?
저 무슨 그래프 그린 거예요?
다음. 응?
저 뭐 그린 거예요?
두 번째 그래프.
아,
그래프 그려서 예시도 들어줄게요. 알겠습니까? 다음 이제 세 번째. 자, y의 절대값이 있고 x의 절대값이 있으면 선생님 어떻게 될까요? 꼴. 그럼 둘 다 지금 절대값이 있는 상황이네. 자, 일 번. 자, x의 절대값이 있으니까 영 이상, y가 영 이상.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어디? 일사분면에만 그림을 그려요. 이런 뜻이요. 알겠습니까? 자, in. 그럼 선생님 이거, 이거 가지고 그래프 좀 그려놓을게요. 여기다. 어떻게 지금 만들어지는지. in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
자, 일 사분면에만 하나 그렸어. 이 번, 일 번을 가지고 일의 x축 대칭시킨 그래프, y축 대칭시킨 그래프, 원점 대칭시킨 그래프. 이렇게 총 뭐가 되는 거야? 세 개를 덧붙여가지고 마무리하십니다. 이런 얘기요. 다음 네 번째, 가장 기본적이고 가장 많이 보게 되는 절대값 그래프는 이겁니다. y는 절대값 에프엑스, 이렇게 함수값 전체의 절대값이 붙어있는 꼴. 자, 나중에 공부해보면 알겠지만 이건 어떤 거냐면 여러분들이 적분할 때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아랫부분을 꺾어 올려서 위, x축 위로 올려버린단 말이야. 알겠습니까? 그래서 넓이를 구하는 기본 공식에 절대값이 들어가. 항상. 알았어요? 오케이? 예. 그래서 일 번 얘는 어떻게 되냐면 y는 그냥 에프엑스 그래프를 그리는 거야. 그려놓은 다음에 이 번. 자, x축 아랫부분을 꺾어 올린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이 그리시면 되고요. 됐어? 자, 그럼 이제 이거 그림 어떻게 그리는지 선생님 일 번 첫 번째 예부터 들어드릴게요. 자, 영과 이가 이렇게 있고 여기 일 들어간다고 이차함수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렇게 하얀색 그래프가 y는 에프엑스 그래프야. 자, 그럼 첫 번째 그래프는 x의 절대값이 붙어 있으면, 자, y가 영 이상, x가 영 이상이라고 했으니까 x가 영 이상 오른쪽만 되는 거지, 지금 이제? 그 오른쪽만 되는 그래프를 그려놓고, 오케이? 얘를 어떻게 하라고? 찍어내라고. 오케이? 데칼코마니처럼 찍어내라고. 그렇게 찍어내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그래프가 되는 거지. 여기가 만약에 일이었다고 하면 여기가 이, 여기는 마이너스 일, 여기는 마이. 이렇게 되는 거야. 똑같은 그래프다, 좌우가. 알겠습니까? 어떻게 좀 찌그러져서 그랬지. 되니? 여기까지? 음. 자, 다음 두 번째 그래프는 선생님 어떻게 그릴까요? 라고 얘기한다고 하면 똑같이 이 그래프 그대로 가지고 가자고. 근데 오늘 좀 할 게 많, 많긴 많어. 자, 이렇게 된다고 하면 선생님 어떻게 될까요? 자, y가 영 이상이면 x축 윗부분을 얘기하는 거지, 지금 이제? 그럼 x축 윗부분이라고 하면 여기를 얘기하는 거야. 이걸 어떻게 하라고? x축을 대칭 이동시키면 마치 도장 찍듯이 찍어내는 거라고. 그림을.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찍어내게 되면 이렇게 찍히게 되겠지. 이해하십니까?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이제 이 값은 얼마야? 여기서 이제 조금 두 번째 그림하고 조금 헷갈리니까 영. 알겠습니까? 이렇게 되는 거야. 됐지? 다음 세 번째 그림. 자, 둘 다 절대값 있으면 선생님 어떻게 될까요? 여기가 x축, 여기가 y축, 영 콤마 영이면 영, 이 이렇게 그렸어.
그 다음에 여기 영, 여기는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겨. 괜찮지? 그럼 x가 영 이상이고 y가 영 이상인 건 일 사분면만 되는 거잖아. 괜찮아요? 그럼 일 사분면에 해당되는 것을 표시하면 이만큼이 되는 거야. 괜찮죠? 이걸 x축을 어떻게 한다고? 도장 찍듯이 찍어내기. 자, 그러면 이렇게 되는겨. 오케이? 얘를 또 y축에 대칭 이동시키는데 도장 찍듯이 찍어낸단 말이야. 그럼 얘하고 차이점이 어떤 차이냐면 얘는 영이지만 이게 찍히는 거니까 여기가 얼마 되는 거야? 마이너스 이가 돼서 이렇게 찍히셔야 됩니다. 괜찮으세요? 예. 그 다음에 얘는 백팔십 도 돌렸다고 생각해도 되고, 아니면 x축 대칭, 아니 y축 대칭시키고 얘를 또 다시 x축 대칭시키면 원점이 되는 거지? 그렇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자, 이제 살짝 살짝 돌기 시작하는구나. 이렇게 해서 네 번째 그림이 이거야. 이거는 이거 이하고 마이너스 이를 표시 안 하면 위에 거하고 구분이 안 되잖아. 알겠습니까? 어떤 차이가 있는지 정확하게 알아야 돼. 자, 이해했습니까? 여기까지?
네.
어, 알면 조금 졸아도 돼.